우리 주님 사랑하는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프고 정말 하루에 백 번을 뽀뽀해도 시원찮은 우리 딸을 하늘로 올려 보내셨으니까 하늘에서라도 주님이 잘 보살펴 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는 저와 같은 그 자식을 먼저 잃은 부모가 안 나오도록 주님께서 굽어 살펴주세요. 제가 유가족으로서 오늘 여기 온 거는 그날 무슨 일이 여기서 어떻게 벌어졌고 마지막에 그렇게 영안실에서 우리 딸을 보게 됐나 그거 알고 싶어서 옵니다. 그거. 그날 이 좁은 데서 십만 명이 넘게 모여가지고 압사 사고가 발생했다는데 자식이 나가서 죽었으면은 언제 어떻게 죽었나, 길에서 죽은 건가 아니면 병원으로 옮겨가서 응급처치를 받다가 죽은 건가, 한 번도 정부 당국자들한테 설명을 들은 적이 없어요. 저는 다 매스컴을 통해서 들었습니다. 유가족들한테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달라 이겁니다. 그날 밤부터 그 다음날 아침까지 있었던 일을 소소하게 설명을 해달라 이겁니다.
우리 유가족들은요, 이유를 알아야지 돼요. 우리 아이들 어디에 있는지 다 알지만 이유는 다 몰라요. 잠을 잘 수 없어요. 배고프지 않아요. 그렇지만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억지로 물 말아서 넘기고요. 꿈에서라도 한 번쯤 마지막 인사라도 할 수 있을까 잠을 청합니다. 부모님들은 편하지가 않아요. 저희 소란 피우고 싶지 않고요. 이렇게 추운 날 거리로 나와서 마이크 잡고 싶지 않아요. 그런데 억울하게 자기 생을 다하지 못하고 천국에 가 있는 그 아이들 왜 범죄자 만듭니까? 점점 억울한 일이 생겨요. 점점 가슴에 칼날이 하나둘씩 꼽히고요. 젊은 아이들 노는 게 왜 잘못이에요? 그 골목으로 다 올리지 않았으면 우리 아이들은 그냥 추억 쌓고 집으로 돌아갔을 그런 아이들이고요. 꿈을 향해서 열심히 한 계단씩 밟았던 아이들이에요. 정부의 불손한 거짓이 국민들에게 가려지는 그런 일은 못 보겠어요. 국정조사 얼마 안 남았다고 하는데요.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저는 잘 몰라요. 그렇지만 도와줄 수 있잖아요. 양심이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책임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국민들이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